안녕하세요. 쉽게 배우는 손뜨개 이지얀입니다.
자, 암홀 둘레 코 다 주었고요. 이번에는 아이코드 해볼게요. 아이코드를 할 때에는 두 코 아이코드랑 세 코 아이코드 있는데 저는 세 코로 해볼게요. 일단 세 코하고 두 코도 설명해 보겠습니다. 왼쪽 첫 번째 코에 겉뜨기처럼 찔러서 겉뜨기를 하나 뜨는데 바늘이 앞으로 한번 나오고, 그 다음에 요 코를 빼기 전에 멈추세요. 그리고 뒤에 요 꼬리실 좀 당겨서 탄탄하게 해주시고 바늘을 빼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비틀어 주세요. 그런 다음 오른쪽에 생긴 요 첫 번째 코를 왼바늘로 요렇게 찔러 주세요. 이렇게 아니고 요렇게 찌릅니다. 찔러서 왼바늘로 옮기는데요. 이때 오른쪽 바늘이 빠지지 않고 뒤로 X 되게, 다시 겉뜨기 기본 자세예요. 요렇게 되도록 해주세요. 그리고 다시 실을 뒤에 바늘에 걸고 앞으로 이렇게 겉뜨기처럼 나오다가 코를 빼지 말고 오른쪽으로 비틀어요. 그리고 다시 왼바늘에 요 코를 옮겨줍니다. 지금 두 번째 했어요. 이때 바늘 빼지 말고 오른 바늘을 뒤로 X 만들고 실 걸어서 겉뜨기처럼 앞으로 나온 다음에 또 비틀어서 왼쪽 바늘에 이렇게 코를 옮겨줍니다. 세 번 하면 바늘 빼도 돼요. 요게 이제 세 코 아이코드 하기 위한 세팅이에요. 세 코를 만들어 준 거거든요. 만약 두 코 아이코드 하실 거면 두 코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첫 번째 코를 겉뜨기를 하고 이번엔 빼도 돼요. 다음 두 번째 코도 겉뜨기를 하고 그 다음 코는 하나를 겉뜨기로 찔러서 한 개 뺍니다. 그리고 다음 코는 겉뜨기를 떠주세요. 두 번째 옮겨준 코를 걸러뜨기 한 코를 걸어서 이렇게 엎어 씌워주세요. 요거 우리 SKPO 한 거랑 비슷하죠? 그거예요. 그리고 뒤에 요 꼬리실 다 당겨주시면 이렇게 딱 붙거든요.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아이코드 했고요. 오른쪽에 있는 이 세 코를 다시 왼바늘로 이렇게 옮겨줍니다. 이때는 안뜨기처럼 찔러서 옮겨주세요. 그리고 다시 실은 여기 왼쪽 세 번째에 걸려있지만 오른쪽 끝에부터 겉뜨기 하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그리고 하나는 겉뜨기처럼 걸러 뜨고 다음 코는 겉뜨기를 뜨고 두 번째 코로 엎어 씌워주세요. 이렇게 하면은 또 아이코드 왼바늘로 다시 이렇게 옮겨주세요. 겉뜨기 하나, 겉뜨기 둘, 그리고 한 코는 겉뜨기로 걸러 뜨고 다음 코를 겉뜨기 떠서 엎어 씌울게요. 세 코 아이코드 하고 있습니다. 아직은 모양이 잘 안 나오는데 계속 뜨다 보면 모양이 나올 거예요. 다시 오른 바늘에 있는 세 코를 왼바늘로 옮겨주고 계속 반복이에요. 겉뜨기 하나, 겉뜨기 둘, 그 다음에 하나 걸러뜨고 겉뜨기 하고 엎어 씌우고 또 왼바늘로 옮겨주고 요거를 계속해서 반복합니다. 지금은 세 코 아이코드 하고 있고요. 이렇게 볼록하게 되고 있죠. 두 코 아이코드도 한번 해볼게요. 자, 겉뜨기처럼 찔러서 하나를 겉뜨기 뜨는데 왼바늘에서 빼지 말고 비틀어 주세요. 그리고 오른바늘에 있는 이 첫 번째 코를 왼바늘로 이렇게 옮겨주고 이때 바늘 빼지 말고 뒤로 X되게 오른바늘 이렇게 해준 다음에 다시 겉뜨기처럼 연속 동작. 그리고 비틀어주고 다시 왼바늘에 코를 끼워줍니다. 지금 두 번 했어요. 두 코 아이코드면은 두 코 만들고 오른바늘 빼면 됩니다. 자, 여기서 첫 번째 코 겉뜨기 하고 두 번째 코는 겉뜨기로 찔러서 걸러 뜹니다. 그리고 다음 코 겉뜨기 해서 오른쪽에 있는 두 번째 코를 걸어서 엎어 씌우세요. 요거 SKPO처럼 하고 있죠? 뒤에 요 꼬리실 당겨주면 늘어난 거 딱 붙거든요. 그리고 오른바늘에 있는 두 코를 왼바늘로 이렇게 옮겨주세요. 다시 한 코 겉뜨기 하고 다음 코는 겉뜨기로 걸러뜨고 그 다음 코는 겉뜨기로 떠서 SKPO 해줍니다. 다시 왼바늘로 코를 옮겨주세요. 두 코 아이코드는 계속 두 코만 이렇게 진행하시면 돼요. 겉뜨기 하나, 걸러뜨기, 겉뜨기 하나, 엎어 씌우기, 왼바늘로 두 코 옮기기. 이렇게 해서 계속 뜨면 아이코드 테두리 모양이 나올 거예요. 조금 더 떠야지 보이거든요. 이렇게 지금 라인이 생기고 있어요. 그래서 얇은 라인을 원하시면 두 코 아이코드 하시면 되고, 좀 두꺼운 통통한 라인을 원하시면 세 코 아이코드 하시면 돼요. 그리고 끝에 이런 모양 이상한 실은 나중에 정리하면서 메꿔줄 거니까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. 그래서 원하는 두께의 아이코드, 두 코나 세 코, 네 코도 할 수 있는데 너무 두껍지 않을까요? 취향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해서 한 바퀴 빙 돌아서 마무리하는 부분 보여드릴게요. 아이코드 테두리를 다 했는데요. 제가 지금 암홀이랑 목둘레도 전부 다 코를 주어서 테두리를 떴어요. 그런데 이제 마무리 보여드리려고 남겨놨거든요. 아이코드하고 마지막에 오른바늘에 있던 코를 왼바늘로 옮기잖아요. 거기까지 하고 지금 세 코만 딱 남아있으면 마무리할 수 있어요. 우선 한 뼘 정도 남기고 실을 자른 다음에 돗바늘에 실을 끼워주세요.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천천히 한번 따라와 볼게요. 지금 실이 바늘에 걸려있는 코 중에 제일 왼쪽에 이렇게 달려 있어요. 그리고 이 돗바늘에 지금 실을 끼워놨고 바늘 제일 오른쪽 끝에 있는 이 코에다가 안뜨기처럼 이렇게 한번 찔러 줄게요. 이번에 요 위로 갈게요. 시작했던 부분이죠. 이 시작했던 부분 이렇게 펼쳐보시면 제일 왼쪽에 여기 가로줄이 있죠. 가로줄 바로 위에 있는 V자 있고 그 위에 있는 V자 요렇게죠.
그리고 그 오른쪽에도 V자가 있어요. 같은 라인에 V자가 있고요. 이거를 살짝 뒤집어 보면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볼게요. 찔러 놓은 그 V자 오른쪽에도 또 V자가 있어요. 이렇게 여기에 찔러서 바늘을 빼줍니다. 이번에는 밑에 있는 바늘에 마지막 코에 겉뜨기처럼 찔러서 한 코를 뺍니다. 다시 요 두 번째 코에 바늘에 있는 코 안뜨기처럼 찔러서 이번엔 빼지 말고 그대로 유지하세요. 혹시 코가 빠질 것 같으면 이렇게 줄 쪽으로 보내놓으셔도 돼요. 지금 요 실 당겨보면 움직이는 데가 여기 있거든요. 이 실이 나오는 구멍으로 찔러서 왼쪽에 있는 V 이렇게 찾아주세요. 그리고 실 당기고 바늘 당기고 다시 이번에 밑으로 내려옵니다. 이 밑에 걸려있는 첫 번째 코에 이번에는 겉뜨기처럼 찔러서 하나를 빼고요. 다시 마지막 남아있는 이 바늘에 있는 코에 안뜨기처럼 찌르고요. 아직 빼지 마세요. 줄로 또 보내놓을게요. 그리고 실 엉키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. 그 다음에는 다시 위에 이렇게 당겨보면 움직이는 실이 있어요. 요거에 아까 찔렀던 거 요거 실 나오는 구멍 옆에 있는 V자, 요 가로줄 바로 위에 거 말고 그 위에 거에 찔러야 돼요. V에 찌른 다음에 다시 요 밑에 있는 바늘에 걸린 마지막 코 요거를 겉뜨기처럼 찔러서 빼줍니다. 그럼 이제 바늘에 걸린 실은 아무것도 없고요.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된 거예요. 지금 아주 울퉁불퉁 막 늘어난 코도 있을 건데요. 이거를 이제 조금씩 정리를 해줄게요. 지금 당기는 실 요거 가닥을 찾아서 이렇게 한 가닥씩 당겨보면 옆에 옆에 움직이는 실이 보일 거거든요. 이렇게 해서 처음에 우리가 넣어줬던 실까지 한번 찾아볼게요. 여기네요. 요 가닥 먼저 찾고 얘를 당겨주고 다시 왼쪽 가닥 당겨주고 또 여기 이거 움직이면 딸려오는 실이 있어요. 그 실 당겨주고 또 옆에 움직이는 실 당겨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크기를 맞춰줄게요. 그래서 이게 위아래가 이렇게 연결된 것처럼 보이게 좀 모양이 이상하면은 이렇게 잘 달래서 새로 우리가 찔러준 실이 제일 위에 올라올 수 있게 정리를 해줍니다. 그래서 아이코드는 마무리가 좀 어렵다고 말씀드렸어요. 이런 식으로 됩니다. 빙글 돌아가면서 조금 이상한 게 있나 없나 한번 살펴보시고 모양을 다듬어 주세요. 이 정도면 된 것 같거든요.
볼록한 거는 나중에 실 정리하면서 없애줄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안쪽에서 이렇게 실 당겨보면 딱 붙거든요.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벌어져 있어도 나중에 숨길 수 있으니까요. 걱정하지 마시고, 여기서 요 꼬리실 당겨보면 앞에서 보면은 이 꼬리실 당겼을 때 움직이는 데 있죠. 여기 보이죠? 여기 움직이는 대로 이 바늘을 보내줍니다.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안쪽으로 실이 들어가겠죠? 이렇게 해서 못난 부분 나중에 수정하면서 실 정리를 해줄게요. 일단 여기까지 하면 아이코드 마무리가 된 거예요. 마무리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만약에 바늘을 끼우고 하는 게 어려우시면 단수링 같은 데다 걸어 놓으면 좀 편할 수도 있어요. 요렇게 보면 오른쪽 끝으로 단수링 끝이 되도록 얘를 다시 반대로 끼워줄게요. 꼬리실을 돗바늘에 끼워서 맨 처음에는 오른쪽 끝에 있는 요 고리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안뜨기처럼 찔러서 빼줍니다. 그리고 요 실을 꺼내지 마세요. 이대로 두세요. 그런 다음 여기 시작 부분에서 가로줄 찾고 그 위에 있는 V자 찾고 그 다음 V자 찾아요. 요거예요. 그 V자 옆으로 가면 또 여기 V자 있고요. 살짝 돌려보면 여기 또 V자가 있어요. 요렇게 여기에 찔러서 가지고 오고 실이 엉키지 않게 해주세요. 다시 단수링에 걸린 실 중에 마지막 고리에 겉뜨기처럼 이렇게 찔러요. 그리고 한 개 뺍니다. 다시 여기 두 번째 코에 안뜨기처럼 찌르고 이번엔 빼지 말고요. 요 위에 다시 올라가세요. 방금 내가 가져온 실 요거 당겨보면 움직이는 애가 있어요. 움직이는 애를 찾고 그 실이 나오는 구멍 찌르고 왼쪽에 V자 찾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바늘 당기고 다시 밑에 단수링 대로 오죠. 여기서 겉뜨기처럼 찔러서 한 개 뺄게요. 바로 연속으로 마지막 코에 안뜨기로 찌르고 이번에 코 빼지 않고 다시 요걸 당겼을 때 움직이는 실을 찾아요. 위에서 요 실이거든요. 요 실이 나오는 구멍으로 찌르는데 왼쪽에 있는 부위를 찾으세요. 첫 번째 아니고 두 번째 여기 찌르고 마지막 코에 겉뜨기처럼 찌르고 빼줍니다. 그리고 쭉 당겨주세요. 이렇게 하면 연결이 됐죠. 이번엔 제가 좀 당기면서 해가지고 늘어난 부분이 없는데 여러분들 혹시 실이 늘어져 있으면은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
이렇게 해놓고 뒤에서 꼬리실 좀 잡아 당겨주시고, 여기 옆선 연결해서 시접 생겼잖아요. 그 사이에 이렇게 실이 늘어나는 애가 있을 거예요. 쭉 당겨보면 많이 늘어나도 괜찮아요. 이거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 되니까요. 해놓고 꼬리실을 당겼을 때 앞쪽에서 움직이는 구멍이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 여기가 움직였어요. 지금 여기 처음에 코 만든 자리거든요. 볼록하게. 거기로 실 넣어서 뒤로 보내줍니다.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할 거예요. 일단 여기까지 하면 아이코드는 끝이 났고요. 요런 실 정리하는 거 실정리 영상에서 다 같이 살펴볼게요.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이코드 테두리를 해봤어요. 제가 지금 일부러 실 색깔 바꾼 게 아니고 몸판 실이 <laughs> 색깔이 모자라서 하다 보니까 테두리만 이제 다른 색깔을 하게 됐거든요. 근데 괜찮네요. <laughs> 고무단은 처음 시작할 때 몸판 아래에서부터 쭉 올라가면서 떴잖아요. 그런데 아이코드는 제일 마지막에 한다 했어요. 여기 이제 코 주워서 테두리 뜨면 이제 완성입니다. 빙글 돌려줄게요, 위아래를. 그리고 오른쪽 왼쪽 상관없어요. 옆선 연결한 곳에서부터 5mm 바늘 가지고 와서 암홀이랑 목둘레에서 코 주울 때 V자 찾기 연습했었잖아요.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코에서 줍는 거기 때문에 V자를 찾는 연습을 할 거예요. 그런데 여기 우리 옆선 연결하면서 두 조각이 탁 붙으면서 여기도 V자가 생겼어요. 이렇게 V자 중간을 찌르면 뒤에 시접이 볼록 튀어나온 데 때문에 바늘이 잘 안 들어가거든요. 바늘이 잘 들어가는 구멍으로 찾아서 살살 찔러주시면 됩니다. 살짝 왼쪽으로 비켜가도 되고요. 잘 찔러지면 중심으로 찔러주셔도 좋아요. 이렇게 새로운 실 가지고 와서 고리처럼 만들어주시고 바늘을 걸어서 끌고 나오죠. 우리 코 줍는 거 이제 할 수 있겠죠. 다음에 V자 여기 찔렀으니까 그 다음 V자는 요거예요. 여기 V 보이세요? 잘 안 보이면 밑에 라인 보시면 V 보이거든요. 그 V 중간 이렇게 찔러서 실 걸어서 또 끌고 나오고, 다시 그 옆에도 V자 이렇게 있잖아요. 찔러서 끌고 나오고, 이쪽 시접에서도 두 장이 만난 자리 있잖아요. 거기서 V 찾아서 또 찔러주시면 돼요. 이쪽에 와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다시 시접 부분에 왔어요. 이렇게 볼록 튀어나왔잖아요. 요 시접 있는 부분, 지금 요 구멍이 너무 커서 늘어날 것 같으니까 시접 있는 부분을 겹쳐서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V는 여기, 그 다음 V는 여기, 이렇게. 그 시작 부분을 꼭 한 코를 안 주워도 상관은 없는데 여기에서 이쪽 갈 때 너무 많이 벌어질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는 주워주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 너무 하기 힘들면 안 줍고 그냥 거기에 건너가셔도 될 것 같아요. 다시 옆에 또 V 중간에 찌르고 이렇게 코를 다 주운 다음에 우리 이제 아이코드 뜨는 방법 아시잖아요. 그 두 코 아이코드, 세 코 아이코드 선택해서 아이코드 쭉 뜨시고 마무리도 앞에 영상 참고해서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실 정리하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